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이게 도쿄 올림픽이 이제 일 년도 남지 않았습니다. 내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십칠 일 동안 열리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번 도쿄 올림픽에는 그 서른세 개 종목, 지난 사 년 전 그 리우 올림픽에는 스물여덟 개 종목이었고 금메달은 삼백육 개였습니다만 이번 그 도쿄 올림픽에는 그 서른세 개 종목의 금메달이 삼백삼십구 개가 걸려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는 지난 그 리우 올림픽에서 금메달 아홉 개, 은메달 아홉 개, 동메달 아홉 개. 예, 그래서 그 팔 위, 이백육 개 나라 가운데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만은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 가지로 사정을 해가지고 말이죠. 뭐 선수들의 뭐 성폭력 사건으로 해가지고 뭐 성, 그 학습권 보장이니 뭐 대표 선수들의 훈련을 좀 합숙 훈련을 줄여라 해가지고 지금 뭐 그 스포츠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져 가지고요. 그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에게 굉장히 사이가 좀 떨어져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. 자, 이제 문제는 도쿄올림픽에 과연 우리나라가 이제 일 년도 남지 않은데 지금 진천에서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이 지금 뭐 열심히 지금 훈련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번 그 도쿄올림픽에는 남북한 단팀이 네 개 종목이 그 출전하게 되어 있어요. 그 여자 농구, 여자 하키, 그 다음에 조정, 그 다음에 그 혼성 유도 어, 팀이 이제 출전하게 되어 있단 말이죠. 근데 뭐 여러분 다 아다시피 우리나라하고 지금 일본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지금 문제가 크지 않습니까? 어? 그러다 보니까 지금, 어, 여권에서는 그 일본이 경제 보복을 하다 보니까 그 내년 도쿄올림픽에 우리가 출전을 뭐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그 일부 국회의원이 하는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. 절대 그런 얘기를 해서는 모르, 안 됩니다. 올림픽과 정치는 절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이것이 그 자꾸만 돼가지고 아이오씨의 문제가 될 경우에는요, 우리가 그 징계를 받게 되고요, 우리가 도쿄올림픽에 또 출전을 못하게 되는 일도 벌어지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그런 얘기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. 정치적으로 그 올림픽을 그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미 아이오씨 헌장에 정치나 뭐 종교라든가 인종이라든가 여러 가지로, 어, 이것이 절대 그 이 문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 아이오씨 헌장이 되어 있단 말이죠. 오히려 좀 문제가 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은 그 이천십일 년, 지금부터 팔 년 전에 후쿠시마 그 원전 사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지금 방사능이 아직도 있는데 거기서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야구하고 그 소프트볼 경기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또 성화 아까 거기서 또 이제 그 출발한 그 저 이 된다고 그래요. 이게 참 문제가 있어요. 자, 야구하고 소프트볼, 어, 이것은 아직까지는 그 예선전이 열, 이, 그 시작이 안 됐습니다만은 이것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. 뭐 선수들이 방사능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후쿠시마에서 나온 농산물을 갖다가 뭐 이 선수촌의 식재, 식재로 쓰겠다. 식, 이런 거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이미 그 우리나라에서 식자재를 갖다가 그 공수해서 그 선수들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, 문제는 일본 도쿄 올림픽, 그 아베 총리가 도쿄 올림픽을 그 이 천구백육십사 년 그러니까는 그 이 하계 올림픽을 치르고 난 뒤에 그 이천이십 년에 이제 그 내년에 도쿄 올림픽이 열리게 돼 있단 말이죠. 근데 이걸 도쿄 올림픽을 열면서 후쿠시마 원전이 그 크게 그 건강에 이상이 없다는 것을 그 또 그 홍보하는 것이고요. 또 그래서 거기서 나온 농산물을 갖다가 선수촌의 식자재로 쓰겠다 이렇게 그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. 이것이 굉장히 그 우리 선수들뿐만 아니라 제가 생각해도 이것은 문제가 있지 않느냐. 이것이 제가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고요. 아마 아직은 그 이 내년 칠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해외 언론들도 조금씩 그 후쿠시마 원전에 대한 방사능에 대한 위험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아마 도쿄올림픽이 그 가까워질수록 그 후쿠시마에서 야구와 소프트볼 경기가 열리는 것에 대해서 빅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내년 도쿄올림픽 우리가 과연 몇 개 금메달을 딸 것이냐, 이것도 관심입니다만은 과연 야구와 소프트볼이 우리가 출전할 수 있을 것이냐, 또 거기에서 열렸을 때의 우리나라 선수들의 건강 이런 것도 하나의 그 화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